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 마음속 찬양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은요 벌써 내 마음속 찬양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세 번째 주인공을 모시려고 어, 굉장히 많이 고생했어요. 이분은 우리 트리니티 성도님들 너무나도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어린 우리 유초등부 학생들부터 장년 뭐 할 것 없이 모든 분들이 너무나도 좋아하시는 그분을 오늘 특별히 어렵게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여러분 누구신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오늘 그 주인공 함께 하겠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박대준 집사님이십니다. 와!
와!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저기 수라수민이 아빠 박대준입니다.
아, 역시 우리의 그 변함없이 재밌으신 우리 박대준 집사님.
아,
예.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집사님 바쁘신데 나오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아닙니다.
제가 집사님 이제 섭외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다이어트에 성공했다는 그런 첩보를 입수했어요.
아.
예, 저희가 사실 이제 다이어트, 뭐 살을 이렇게 좀 빼고 건강하게 만드는 거는 뭐 동서고금 누구라도 다 이렇게 관심 있는 사항인데, 특별히 예, 우리 박대준 집사님께서 살을 많이 빼시고 다이어트에 성공했다는 그러한 일을 제가 이제 들었기 때문에 오늘 그 비결이 어떤지, 어떻게 해서 또 얼마만큼의 또 뺐는지, 예, 다이어트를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laughs>
한번 이렇게 편안하게 한번 좀 나눠주시죠.
네, 뭐, 한, 한 달 정도 이렇게 해서 한 칠 킬로그램 정도를 뺐는데, 근데 그, 뭐, 많이 알고 계시고요.
예. 와.
뭐, 키토 다이어트라고 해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서 <laughs> 삼겹살을 구워 먹습니다.
어우.
<laughs> 삼겹살과 함께 그리고 많은 야채랑 같이 해가지고 먹으면서 이제, 그리고 또 방탄커피라고 해가지고 좀 배가 덜 고프게 하는 그런 것도 막 먹고, 그러니까 지방을 좀 많이 먹는 음식인 거죠.
방탄커피요? 네. 음. 음.
그래갖고 좀 뭐 모든 사람들 알고 있지만 이게 탄수화물, 밀가루, 그리고 이제 설탕을 줄여서 먹는 거로 해서 한 달 정도 했더니 한 칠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빠졌습니다.
네네. 네네. 음. 와. 한 달에 칠 킬로그램면은 뭐 엄청난, 그럼 저녁은 드시는 거예요? 어떻게, 그러면 저녁 같은 경우는 어떠세요?
어,
어떻게 하세요?
저녁은 이렇게 따로 뭐 이렇게, 이렇게 막 챙겨 먹진 않고 그냥 간단하게 이제 샐러리 주스나 샐러드 주스 같은 걸로 간단하게.
예. 혹시 황제 다이어트 아니세요? <laughs> 아침에 삼겹살, 저녁에 과일 샐러드 주스.
음.
예.
네.
아, 부럽습니다.
아닙니다. 근데 하고 나서 단점이 집에 삼겹살 냄새가 아예 막 <laughs> 넘쳐나서.
<laughs> 아침, 점심, 저녁 그냥 계속 삼겹살 냄새.
네, 아.
예. 어쨌든, 예, 결론은 다이어트를 성공했다는 거예요. 예, 성도 여러분, 혹시 나도 다이어트에 관심 있다, 난 했는데 안 됐다, 그러시는 분들 우리 박대준 집사님한테 연락하시면, 예, 반드시 될 겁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전화번호는 아마 여기 전웅 집사님이 넣어주실 거예요.
<laughs> 예, 네, 진짜 너무 감사해요. 예. 예, 저희가 오늘 또 우리 박대준 집사님 모시고, 음, 우리 함께 우리 트리니티 공동체에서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 박 집사님 마음속에 있는 과연 찬양이 무엇인지 각자의마다 본인들의 찬양이 있잖아요. 근데 이번 특별히 우리 박대준 집사님 마음속에 울림이 있고 감동이 있는 찬양은 무엇인지 궁금하거든요. 우리 한번 같이 좀 어, 볼까요? 그럼 어떤 찬양입니까?
네. 그, 나의 안에 거하라.
아, 나의 안에 거하라. 아, 이 찬양은 저도 너무나도 좋아하는 찬양이에요. 어떻게 이 찬양이 집사님의 이렇게 고백이 됐는지 한번 나눠주시겠어요?
어, 뭐 모든 분들이 이렇게 다 그, 다 이렇게 여러 교회도 다니고 오시고 이제 종교 활동을 하셨을 텐데, 저도 이제 그 종교 이제 생활을 하면서 근데 이렇게 이렇게 표현할 수, 뭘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여기 와서 이제 그냥 간단하게 아직은 이제 뭐 이렇게 아, 이 교회에 정착하자 뭐 그런 생각이 이제 좀 망설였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네.
처음 오셨을 때.
처음 오셨을 때, 네.
근데 그때 뭐 어느 순간 이제 그때 찬양하셨던 그 종사님께서 찬양하시면서 그때 같이 불렀는데 그때 되게 많이 와닿았던 노래였던 거죠. 그래서 네.
아, 저희 교회 방문했을 때 같이 찬양하면서 예배 가운데 만났던 찬양이네요.
네.
아,
그래서 이제 그때 뒤로 이제 막 되게 괜찮아서 되게 항상 흥얼흥얼 거리게 됐던 그런 노래가 됐던 거죠.
음,
그리고 저희 와이프나 저희한테 되게 이제 좋은 노래였던 것 같아요. 찬양.
네. 나의 안에 거하라. 참, 어, 이렇게 최신곡은 아니지만, 어, 이 곡은 저희 안에 그렇게 울림이 좀 계속해서 있는 것 같아요. 네. 가사도 그렇고, 멜로디도 그렇고, 이렇게 찬양을 계속 부르면 그 찬양의 멜로디 곡조가 내 얘기하는 것 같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박대준 집사님한테 또 박대준 집사님의 가정을 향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 같고, 네, 그런 귀한 찬양인 것 같습니다. 집사님, 저희가 한번 그러면 같이 한번 저는 이렇게 목소리 조그맣게 하고 우리 집사님 이렇게 네, 크게 해서 우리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네. <laughs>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지켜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그래요, 집사님, 오늘 나의 안에 거하라. 정말로 집사님께서 선택해 주신 그 찬양처럼 어, 정말 박대준 집사님, 또 우리 허선영 집사님, 우리 수라 수민이 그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어떠한 약속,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어, 목소리, 이것이 비단 우리 박 집사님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트리니티 공동체, 모든 우리 성도들한테 어, 다 똑같이 동일하게 적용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어, 집사님, 저희가 사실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뭐 거의 일 년 이상을 만나지 못했잖아요. 뭐 대면으로는 좀 많이 못했고, 줌이나 아니면 어, 함께 하는 시간이 있지만, 그래도 이 시간을 빌어서 우리 성도님들한테 어, 또 인사 말씀, 또 성도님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 한번 전해주시죠.
보고 싶어요. <laughs> 모든 사람들이 뭐 다 생각하는 뭐 마음이고 그랬지만 정말 이렇게 빨리 많은 교인들이 교회에 모이는 거 정말 바라고 하고 싶습니다.
네, 그래요.
에, 비단 뭐 박 집사님뿐만이 아니라 저희들 모두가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음, 지금 백신도 많이 맞고 있고 많이 또 좋아지고 있고, 어, 하나님께서 또 이 일을 통해서 어떻게 또 일하실지를 우리가 또 이제 보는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어, 저희 트리니티 교회는 또 이를 통해서 또 말씀과 기도로 또 함께하는 그러한 교회입니다. 오늘 너무나 감사하고요. 어, 집사님 마지막으로 혹시 함께 나눌 기도 제목들 있으면 우리 성도님들이, 어, 이 방송을 보시고 아, 우리 집사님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 중보하는 그런 시간 가질 수 있거든요. 함께 이렇게 나눠주실 기도 제목 있으면 함께 나눠주시죠.
뭐 모든 그 역대 이제 그 뭐야 내 마음의 찬양 참 하셨던 분들이 모두 다 한 마음이었던 것 같은데, 일단 뭐 빨리 이, 이 상황 코로나가 없어져서 다시 보고 싶다는 그런 게 하나고, 그리고 또 모두 다 가정 있는 분들이 가정이 또 화목했으면 하고 건강했으면 하는 바람, 저 역시도 그런 마음이고, 모든 사람들이 좀 하는 원하는 일들이 다 하나하나 다 잘 되길 저희 바라고 있는 마음입니다.
네. 그렇죠. 네. 음. 네. 수라수민이 얘기는 안 하시나요?
어, 수라수미는 가정에 포함되어 있고 어차피 걔네도 원하는 거 다 되니까.
<laughs> 네네. 네. 우리 수라수민이 어떻게 지내요? 아, 보고 싶네요. 아, 정말로.
네, 수라수미는 뭐 그냥 매일매일 어, 아빠랑 싸우면서 <laughs> 오늘도 아빠, 아빠랑 뭐 이런저런 하면서, 네.
네.
수민이 또 아빠 품에서 잠, 안겨서 자고, 수라는 이제 사춘기가 돼가지고 지방을 고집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너무 귀한 우리 자녀들. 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내 맘속 찬양 우리 박대준 집사님과 함께 했는데요. 네, 시간이 뭐 어떻게 갔는지 모르게 굉장히 빠르게 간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들 오늘 너무 감사해서 저희 교회에서 우리 박대준 집사님한테 아, 선물 준비했습니다. 집사님 요거, 어, 뭐 큰 선물은 아니지만, 예, 저희가 그래서 전달하겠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이제 마지막이거든 진짜 혹시 아, 내가 이 말 안 하면 나는 이 방송 끝나고 후회할 것 같다. 한마디 하시죠.
선영아 사랑해. <laughs>
어, 이거 완전히 이거, 야, 허선영 집사님 좋겠어요. 아, 예, 집사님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여러분 너무나도, 예, 귀한 시간 우리 박대준 집사님과 함께 했습니다. 아, 누구나 그렇죠. 정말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좀 하늘을 보는, 하늘을 보면서 잠시 좀 큰 숨을 쉬는 그러한 여유를 좀 갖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마음의 여유가 안 되면 사실 그렇게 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돈이 있다고 해서 뭐 건강이 너무나도 뭐, 어, 좋다고 해서 그런 건 아니고요. 본인 마음에 그런 행복한 마음, 그런 여유가 있으면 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박 집사님이 나눠주신 나의 안에 거하라, 이 귀한 찬양 너무나도 귀하고, 이 찬양 속에서 정말로 박 집사님 가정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뜻하신 그 계획과 그 모든 것들이 정말로 순조롭게 순탄하게 잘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함께 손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어, 오늘 내 마음속 찬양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또 계속해서, 어, 다음번에 누가 나오시는지 궁금해 주시고 또 신청해 주시고 다음번에 저는 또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허선영 집사님은 언제 나온 거야? 나하고 리허설 때는 얘기 안 했잖아요.
그럼 누구, 그럼 누구예요? 와이프 하는, 어?
아니 그건 맞긴 한데 그러면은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되겠어?
<laughs>
뭐 그러면은.
그러니까 그럼 누구 하죠? <laughs> 아닌데.
아, 네.
그래도 난 선영이를 사랑해요. 막. <laughs>
편집사님 이거 잘라주세요. 편집.